걷고 또 걷다 보니 어느새 하늘에 닿 있었고 살다가 살다 보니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알게 되다. 여행은 많은 걸 알게 해준다. <laughs> 겨울이 되면 꼭 생각난다. 여기 음. 너무 좁다. 수락 <laughs> 가져왔냐? 네 가져왔어요. 누나 좀뭐불좀불좀 뭐불불 켜봐. 음. 음. 아, 더워 더워. 더워, 더워. <laughs> 맛있다. 음. 야 천천히 먹어. 응 음? 아이컴겠지. 한개 들고 갔어. 쿠쿠르 로 빙궁방. 아니거든. 맞지. 엄마한테 절친한데. 깨끗해. 음. 다 음. 깨끗하게. 소라 너 이제 뭐 하고 싶은 거 없냐? 음. 그래도 이제 공부해야 되잖아. 난 공부하느라 바빠 형 공부 안하잖아 아니 나 공부하거든 안하잖아 그래도 난 응. 저번에 응. 산에서 썰매탄게 기억이 나 산에서? 그때 이거 재밌었잖아 썰매 탔었어? 응? 아형 응. 아, 응. 바지 찢어진거? 아니 맞아, 맞아. <laughs> 바지 찢어진거 맞다 그때 엄청 재밌있었는데 맞아 재밌긴 재밌었어 근데. 진짜 말랐어 맞지? 응 그때 아빠랑 누랑 탔지? 형 나랑 아.. 혼이는 엄마야 우리가 추억을 했잖아 응 맞지? 응아 음, <laughs> 근데 바지를.. 같아. 야 적당해 <laughs> 야 우리 한 갈래? 어디? 설마 아까 소리 설매 타고 싶다며 음. 저기 강원도 아. 가본데 강원도? 응. 강원도 는 많이 오네 와, 어, 왔어 눈 올걸? 이번 주 많이 오면 좋겠다 야 그때 음? 여기 진짜 침대 놔둘 거야 네 아니 온돌 너무 아깝지 않아 음 뜨끈뜨끈한데 <목소리> Talk, to be more than a thought 구름은 안개가 되고 안개는 바람에 사라지는 신비함. 이곳은 아름다운 겨울을 느낄 수 있는 대관령이다.